좋네요. 신선 오릅니다. 저 위에 저분. 하트 모양의 굴이 보입니다. 여름 피서 즐기기 최고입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얼음골은 주차장이 참 좋습니다. 아, 수영 금지 같네요. 여기 여름에 바글바글 하거든요. 아, 아니네. 올라오다 보면은 얼음골 입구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 12세대 주차할 곳이 있는데 여기 뭐 주차할 데 없습니다. 얼음골 그 좋은 주차장에서, 넓은 주차장에서 약 한 300m 정도 걸어 올라오면 됩니다. 입장료로 안 받네. 안 계시는가? 막 들었으면은요, 에버 미라클 호텔입니다. 여기에 커피 맛 괜찮습니다. 커피 드실 분들, 주차할 곳은 협소해도 여기 한번 와 보시라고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 하계 휴양소로 지정되어 있네요. 저는 몰랐습니다. 물이 많으니까 폭포가 좋네요. 신선 오릅니다. 저 위에 저분. 에버 미라클 호텔 쭉 올라오면은 여기에 주차할 곳 몇 대 있습니다. 여기에 와도 되겠네요. 쭉 올라오면 됩니다. 여기서 결빙지까지는 약 400m. 다 아시죠? 밀양의 신비로운 곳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니까 슬렁합니다. 얼음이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고, 안에 폭포가 좋습니다. 가마불 폭포라고 암가마불 폭포하고 숫가마불 폭포가 있는데 어제 비가 왔잖아요. 아마 지금 좋을 겁니다. 천황사 입구입니다. 막 천황사를 지나면은 나무 데크로 잘 되어 있는데요. 아유, 진짜 서늘합니다. 여기는 가을입니다. 온도계가 있었으면 참 좋겠네. 아마 제 생각인데 17도? 아니다. 어휴, 12, 3도 되겠다. 나무 데크 중간쯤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약 10m 정도 벗어나면은 돌무더기가 있습니다. 신비하죠. 이 많은 돌이 어떻게 이리 쌓여져 있는지 저도 신기합니다. 여기는 더워요. 근데 여기 안에는 너무나 시원합니다. 결빙지 도착입니다. 케이블카가 나오기 전에는 천황산 가는 등로입니다. 이게 여기 밑에 시원해요. 결빙지입니다. 0.7도네요. 한 0.2도 정도까지 내려가야 있는데 지금 0.7도입니다. 95m면은 그냥 100m 해놓으면 되지. 뭐 딱 저리 정확하게 해놓을까. 방금 지나가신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폭포가 그리 좋더랍니다. 기대가 되네요. 올라오다가 데크 길이 막 끝나면은 여기가 영화 A 능선 들머리입니다. 진짜 비경이 많죠. 멋진 노송도 많고 참 좋습니다. 조심하겠습니다. 가마불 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좌측에 있는 이게 숫마이불 폭포고 저 안에 조금 이제 들어가면 있습니다. 저기가 암마이불 폭포입니다. 숫마이불 폭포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 좋다. 오, 냉기. 생각외로 물줄기가 약합니다. 하하.
그리고 이 숫마이불 폭포에서 암마이불 폭포로 넘어가는 길이 잘 돼 있어요. 저기에 어깨에 물을 맞고 나면은 어깨 신경통도 좀 없어지고 오십견도 없어지고 그러던데, 올 여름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 폭포 물이 많은 줄 알고 왔는데 조금 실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조금 가면은 뭐로 봅니까? 하트 모양의 굴이 보입니다. 여름에 이보다 좋은 곳 있을까요? 진짜 서늘합니다. 오, 우와, 진짜 오, 냉기가 막 서늘합니다. 딱 한 시간이면은 다녀올 수 있습니다. 혹시 그 돌부처가 있는지 한번 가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문이 잠겼네. 산신각에 한번 올라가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어머나, 여기도 문이 닫혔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얼음골 입구까지 150m, 그리고 얼음골 입구에서 얼음골까지는 약 600m 이렇게 적혀 있네요. 한 30분, 바로 걸으면 한 30분 하면 됩니다. 야, 딱 멋지다. 와, 정말 별천지다. 호박소 관광 대형 주차장입니다. 호박소 주차장에 만차입니다. 왜 만찬고 싶었더니 요 밑에 사람들이 참 많네요. 저는 안 가봤습니다. 저기 계곡이 좋은 것 같네요. 가마불 폭포만 보고 가면은 아깝죠. 차기름 아깝습니다. 한번 가서 호박소 폭포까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이 절 바로 가기 전에 왼쪽, 이게 백운산 가는 들머리입니다. 이쪽. 이게 가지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고요. 이거는 쇠점골입니다. 이것도 가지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입니다. 이게 쇠점골 쭉 올라가면은 가지산 터널, 오늘 제가 하산했던 그 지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성남 터널까지 4km네요. 4km면은 약 2시간 정도? 완만한 오르막이거든요. 2시간 정도 하면 될 겁니다. 가지산에는 비가 많이 왔는 것 같습니다. 야, 폭포 소리 좋습니다. 저희 반대쪽에는 전망대가 있고요. 바로 요 위에 호박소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여기는. 여름 피서 즐기기 최고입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름에 물놀이 하기 좋은, 여름에 물놀이 하기 좋은 곳 소개를 마치겠습니다.